안녕하십니까, 광주브이쿨 오프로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K8 3.5 가솔린 차량입니다. 한 4년 전 저한테 K7 브이쿨 썬팅 시공을 하셨던 고객분이시거든요. 기아자동차 광주 공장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이번에 K8 사전계약을 하셔가지고 3.5 4륜에 썬루프 빠진 풀옵션 이걸 계약을 넣으셔가지고 다시 저희 매장에 재방문해 주셨어요. 이번에는 브이쿨 K 시리즈, 예전에는 PDI를 사용해 보셨으니까 이번에는 차를 좀 더 오래 타시기 위해서 썬팅에 투자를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전면은 K14 프로, K14, 측후면은 K05. 네, 저희 브이쿨 필름에는 K 시리즈 이 5% 제일 진한 농도 5% 필름에는 두 가지 필름이 있습니다. 블랙 계열의 K5%가 있고요. 그리고 그린 반사가 되는, 이게 반사죠. 반사가 되는 K5%가 있습니다. 네, 고객분께서 그린을 정말 싫다, 나는 블랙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블랙을 선택해 주셨어요. 근데 전면을 K14%를 하셨거든요. 제가 굳이 말렸지만 제가 이 고객분 성향을 좀 알아요. 예전에 저한테 썬팅 시공을 하시고 그때 당시에도 전면을 PDI 20%, 측후면을 PDI 5% 이 썬팅 시공을 하셨거든요. 썬팅 자체를 엄청 진하게 하고 다니세요. 근데 눈이 시력이 엄청 좋으신가 몰라도 잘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운전하시는데 뭐 야간이든 우천이든 운전하는 지장 없다 이렇게 이야기 하셔가지고 제가 토도 안 달고 네 알겠습니다 해드릴게요 이렇게 바로 이야기 드렸거든요. 서비스로 시공해 드린 것은 PPF 기아 순정 큐온 PPF 전조등하고요. 그리고 도어컵 엣지, 여기도 도어컵 엣지, 그리고 주유구, 트렁크 리드 어퍼 EV, 반대편도 동일하게 PPF 도어컵 엣지 다 시공해 드렸고요.
K14 PRO 야간 주행할 때 많이 힘드실 텐데 저희 필름에는 금속 코팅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K14 PRO 금속 코팅한 자국들이 조명을 만났을 때 좀 나타나시거든요. 그래도 괜찮다고 이야기 하셔가지고 해드렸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 비추천을 해요. 근데 고객분이 그냥 해주세요 하니까 제가 성향을 좀 알다 보니까 토도 안 달고 네 그랬는데 부디 안전하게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K8 잠깐 리뷰를 한다 그러면 제 오디오 메리디안 사운드 이 시스템에 좀 엄지척 들었습니다. 엄지. 제가 엄지손가락이 올라갔어요. 제가 카 오디오, 자동차 카 오디오를 처음에 시작했고 배웠거든요. 그래서 오디오를 나름 그나마 일반인보다는 좀 더 알아요. 귀도 막기도 아니고. 근데 이 메리디안 사운드 이 시스템 현재 현대기아에서 뭐 판매하고 차량에 장착하는 뭐 렉시온이든 뭐든 JBL이든 뭐 옛날에는 JBL 달았었는데 이런 카 오디오 시스템과 비교를 한다 그러면 레벨 차이가 틀려요. 앰프에서 뽑아내는 음의 파워, 그리고 이 스피커가 받쳐주는 청명함. 이 보시면 미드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베이스하고 미드가 확실하게 좀 힘있게 밀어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볼보 S90 이 차량을 오디오를 들어봤는데, 작업하면서 잠깐 들어봤는데, 와, 진짜 오디오 잘 만들었다, 와, 대단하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볼보 S90에 들어가는 오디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존 국내 차량, 이 국내 차량에 들어가는 오디오 시스템보다는 3배 이상 앞선다고 생각하십니다. 앞선다고 저는 생각해요. 고객분하고 같이 오디오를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분이 오디오 음을 좀 세팅 좀 해달라. 그래서 여기 내비에서 제가 세팅을 좀 해드렸거든요. 근데 와, 고객분하고 둘이 듣는데 저도 엄지척, 고객분도 오 엄지척. 오디오 시스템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제가 맡기는 아닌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 오디오 쓸만해요, 쓸만해.
그리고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5000이 아니고요, 퀀텀 4K 프로. 현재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 이거 보이시죠? 이거 제 손가락 이거 빌트인캠이 장착이 돼 있거든요. 근데 추가로 고객분이 블랙박스 또 달고 싶다 하셔가지고 다 하셨어요. 추가로 단 목적은 주행 중에 빌트인캠이 음성 녹음이 안 되다 보니까 그걸 좀 보완하기 위해서 블랙박스를 하나 더 달고 싶다 하셔가지고 장착을 진행해 드렸는데, 이 퀀텀 4K 이렇게 장착해 놓으면 잘 보세요. 이게 딱 운전하는 운전자의 시야거든요. 이렇게 룸미러를 보게 되면 거슬린 게 없어요. 대부분 아이나비 QXD 5000을 달게 되면 이 부위에 장착이 많이 돼요. 여기에 달아야만 운전자의 시야에 거슬리지 않고, 근데 이 부위에 달게 되면 한 가지 단점이 사각지대가 생깁니다. 이쪽 이 룸미러 커버 때문에 블랙박스 영상이 좀 가려요. 이게 단점이 생기고, 또 이쪽 이 휀다 끝난 이쪽이 좀 또 사각지대가 생겨서 촬영되지 않고요. 근데 이 퀀텀 4K 프로를 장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센터의 한 가운데 장착하기 때문에 운전자의 눈에 거슬리지도 않고 사각지대도 없고 딱 좋아요. 그리고 이 배선을 보시면 배선 노출도 거의 없어요. 여기 보시면 이 정도 초점이 하면, 예, 이 정도 배선 노출. 그런데 이번에 K8 후방 블랙박스가 문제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단에 후방 블랙박스를 달아놨는데 고객분하고 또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저기 rear 선커튼, 여기 보시면 rear 선커튼이 보이시죠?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저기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고정한 게 닿아요. 올려볼게요. 살짝 닿죠. 저걸 수정을 해보려고 했는데 위치를 계속 바꿔봤어요. 근데 제가 중단, 저기 후면 유리에 중간 부위까지 블랙박스를 고정을 해봤는데 닿아요. 아이나비 제품들, 이 아이나비 제품들 후방 카메라를 K8에 고정을 한다 그러면 간섭 있습니다. 저 간섭을 없앤다 그러면 저 후방 카메라를 제일 하단에다 고정을 해야 돼요. 배선을 밖으로 해서 내가지고. 근데 하단에 고정하면 시야 각이 좁아지니까 좀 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K5 프로 블랙 계열 창문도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해 드렸고요. 이제 고객분이 오셨네요. 이제 차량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디오 시스템 최고입니다. 최고. 리어 선커튼 위에 스위치 있거든요. 여기 올려보세요. 여기 위에 있어, 위에.
아, 위가 있구나, 이제.
아, 예.
아.
봐봐요. 올려봐, 사장님. 저걸 위치를 또 내려보세요. 제가 여기까지 내려봤거든?
예.
여기까지 내려봤는데 걸려. 이걸 위치를 안 걸리게 한다 그러면 배선을 밑으로 빼가지고 여기다 달아야 돼.
거기다 하면 화각이 또 안 나오고.
예, 또 화각이 안 나보니까.
됐어요.
됐어요?
그런데
중간에도 멈출 수 없는가? 거기서?
예, 고정 안 돼, 이것은.
아, 안 돼.
예.
완전히 올라와 보구나.
그 전에 저는 퀸텀 달았을 때 안 달았었는데.
이 유리가 선커튼 각도가,
이제 그래. 자주 하면 안 나갔는데, 이제. 몇 번 하면.
더 뉴 그랜저? 그랜저도 걸려.
저가 저기 달아지거라서 그건 안
<laughs> 맞아요. 아니, 이거 오디오, 지난번 우리 오디오 들었잖아, 사장님. 오디오가 지금 최강이에요, 최강. 이중주차 한다 그러면 일단은 시동, 이게 오토 홀드 모드가 있어. 해보시면 이게 오토 홀드 모드 있죠.
예.
이 오토 홀드 모드를 취소를 먼저 해줘야 돼.
예. 나는 별로 안 키니까.
예, 취소하고 나서 시동 끄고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여기 보면 NRD 있죠. 이 방향에 반 바퀴만 돌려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툭!
뜨겁했구만.
예, 기아가 이렇게 N 모드로 빠졌죠. 빠진 거예요. 빠지고 나서 브레이크 떼고 내려서 문 잠그면 집에 가면 돼요. 문 또
P 모드에서 반바퀴 돌리라고?
아니요. 이 N이 여기 있으면 N이 있잖아요.
여기든 저리든.
R이든 D든 여기서 반 바퀴. 이쪽도 되고 이쪽도 되고.
N으로 가게? N으로 가게? N으로 표시가 되게.
예, 예, 예. 얘 일로 완전 돌리면 R이고 여기도 D잖아요. 여기서 또 반 바퀴만 돌아가요, 여기가.
이제 이쪽이든 이쪽이든.
예.
반바퀴.
카드를 넣어주세요.